여러분 안녕하세요. GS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름 아니라 좀 짧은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짧게 공지사항 하나만 말씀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번 썸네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번 업데이트 쿠키 상자가 없어지고, 그리고 마일리지 시스템도 없어지고, 영혼의 물약이 두레로 쪼개지고, 이제 다이아의 비중이 늘어났죠. 그리고 해금하는 것도 다이아로 해금하거나 쿠키의 도전으로 얻는 별사탕으로 해금을 해야 되는데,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나는 좋다 아니면 안 좋다 라는 의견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 스펙이 높은 고스펙, 흔히 말하는 고인물 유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의견을 대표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의 댓글을 통해서 나는 이번 업데이트가 좋았는데 어떤 업데이트에 이런 점이 좋았다, 아니면 나는 이번 업데이트가 안 좋았는데 이러한 업데이트 방향성이 안 좋았다 라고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 의견들을 하나로 모아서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달할 공지사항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안녕.